안녕하세요. 경기도 포천에 살고 있는 삼십오 세 보육교사 포천라이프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 아침은 스프입니다. 그릇에 가루를 탈탈 털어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숟가락으로 열심히 저어주면 스프가 완성됩니다. 중간중간 빵도 씹히고 아주 맛있습니다. 어린이집에 출근해서 받아쓰기 공책에 붙여줄 스티커판을 출력합니다. 선물이 있으면 아이들이 받아쓰기에 조금 더 관심을 보일 것 같아요. 받아쓰기를 한 급수씩 할 때마다 하나씩 붙여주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아이들과 다양한 전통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설 행사 때 만들어 놓은 투호놀이, 아이들과 함께 해봅니다. 두 번째 놀이는 오재미, 콩주머니라고도 하죠. 콩주머니는 국민학교 운동회 이후로 쓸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저는 매년 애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놀이는 윷놀이. 이번 달 교재에 윷놀이가 포함되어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해보았어요. 놀이터에 돗자리를 깔아놓고 옹기종기 모여 앉아 윷을 던져봅니다. 독에 걸윷모, 친구 말을 잡을 수 있을까? 윷 나와라, 모 나와라. 신나게 놀이하고 나니 출출하네요. 아이들이 만들어준 전으로 배를 채웁니다. 다음 주 월화 추석 행사를 합니다. 전통놀이 그리고 강정 만들기를 해요. 퇴근길에 행사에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기로 해서 살 것들을 수첩에 미리 적어봅니다. 출력하고 퇴근합니다. 주임 선생님과 문구점에 들렀어요. 아이들하고 딱지 접기를 하고 딱지치기도 하려고 커다란 색종이를 샀습니다. 주변 선생님들이 티타늄 가위가 좋다고 해서 한번 봤는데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살포시 내려놨습니다. 원터치 테이프 커터기. 아이들이 쓰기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전용 테이프만 교체 가능하다고 해서 구매하지 못했습니다. 물건을 사고 주임 선생님과 간단히 저녁을 먹었어요. 햄버거는 역시 엄마 손길이 최고입니다. 보육교사 하루 마무리는 보육일지로. 집에 와서 보육일지를 씁니다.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저는 매일매일 먹는 약이 하나 있습니다. 건강검진 할 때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높아 피검사도 한 번 더 진행했었는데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하더라고요.
몸에 이상이나 생활하는 데 불편함은 전혀 없지만 관리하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해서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출근길, 오늘 아침은 안개가 자욱합니다. 다이소에서 마스킹 테이프를 샀어요. 커터기도 천 원이더라고요. 아기자기하고 예쁜 걸 좋아하는 아이들. 편지 쓰기나 만들기에 활용하기 너무 좋겠죠? 요렇게 바구니에 쏙 두 개가 들어갑니다. 오늘 아이들과 함께한 전통놀이는 고누놀이. 김홍도의 그림 고누놀이를 감상하고 그림 속에 등장하는 고누놀이를 아이들과 함께 해보았어요. 판 위에 올려놓은 말을 한 번씩 움직여서 친구의 말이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놀이. 아이들이 너무 재미있어 해서 고누 대회를 열었어요. 대진표도 만들고 일 대일 시합도 해봅니다. 진지하게 참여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고누놀이 인기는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오후에도 동생반에게 고누놀이 방법을 알려주고 함께 해보았어요. 벽면에 붙일 전통놀이 대형 현수막입니다. 네이버 밴드 펨포에 다양한 도안이 있어서 환경 구성이나 행사 때마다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추석 가랜드도 만듭니다. 추석 현수막 가랜드 완성! 퇴근합니다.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 풍순이랑 인사하고 출근합니다. 오늘은 실습 선생님의 연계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새 노래와 신체 활동으로 고무줄 놀이를 계획하셨어요. 놀이터로 나가 고무줄 놀이를 해봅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실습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고무줄 놀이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아이들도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고무줄 놀이하면 장난감 기차가 칙칙 떠나간다 이 노래랑 기찻길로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이 노래에 맞춰서 하는 고무줄 놀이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다음 주로 계획했던 추석 행사를 이번 주 금요일로 당겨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주말부터 어린이집 스프링클러 설치 공사가 진행된다고 해요. 엘에이치 공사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에 저희 원이 선정되었나 봐요. 이 주 정도 진행해야 하는 큰 공사라 학부모님들께 협조와 양해를 구하고 추석 연휴를 껴서 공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교실도 정리할 겸 추석 때 가정으로 보내려고 했던 작품들도 미리 정리하고 분류해 포장합니다. 추석 선물로 보내려고 계획했던 토퍼도 급하게 준비합니다. 아이들 얼굴을 넣어서 출력하면 편한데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퇴근합니다. 집에 와서 늦은 저녁을 먹습니다.
음,
너구리를 끓일까 하다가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맛있다.
불고기 샌드위치입니다. 소스는 마요네즈인데 아주 맛있더라고요.
우와, 맛있어.
음, 편집하다 보니 샌드위치도 먹고 너구리도 먹었습니다. 하... 전통놀이 준비를 해야 해서 구월 이십삼일 목요일 약 챙겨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추석 행사가 당겨져서 아침부터 바쁩니다. 엽전치기 게임판도 준비하고 가랜드도 만들고 팔씨름 경기에 사용할 머리띠도 만듭니다. 전통놀이 준비 끝! 평소보다 바빴던 아침입니다. 다행히 할 일은 다 마무리했어요. 등원 차량 타고 아이들을 태우러 갑니다. 일정이 당겨져 조금 급하게 준비한 전통놀이. 오늘은 다양한 전통놀이를 아이들과 함께 해볼 거예요. 첫 번째 놀이는 엽전치기. 엽전을 던져서 과녁판 가운데에 넣어야 해요. 집중해서 던져봅니다. 팔씨름 경기도 했습니다. 열매반 팔씨름왕은 과연 누가 되었을까요? 오늘의 마지막 놀이는 대왕 윷놀이. 윷 나와라, 모 나와라. 윷을 높이 던져봅니다. 이날 유튜브 수익이 처음 들어왔을 거예요.
우리 한번 포천라이프 화이팅이랑
수익이 처음 들어온 기념으로 제가 야식을 샀습니다.
블로그 승차네, 선생님.
옆에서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추석 행사 준비를 합니다. 포토존을 만들어야 해요. 이번 포토존은 한복 패션소장, 레드카펫 옆에 놓을 청사초롱을 만듭니다. 짜잔! 급하게 당겨진 행사로 각 반 교실에 있던 장승, 병풍, 기와, 환경구성품을 다 모아서 만들었어요. 제법 그럴듯하죠? 강정 만들기도 해봅니다. 후라이팬에 물엿을 넣고 끓여줍니다. 설탕도 조금 넣어줍니다. 물엿이 보글보글 끓으면 튀밥을 넣어줍니다.
조금 고급져 보이게 견과류도 솔솔 뿌려줍니다. 튀밥과 견과류가 잘 섞이게 주걱으로 휘휘 저어줍니다. 접시에 부어 얇게 펴주고 식혀줍니다. 손에 붙지 않도록 기름을 살짝 바르고 조물조물 뭉쳐줍니다. 튀밥 강정 완성! 퇴근합니다.
늦었어 선생님. 지금 몇 시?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출근하니 벌써 외벽 공사는 진행되고 있었어요. 등원 차량 지도를 가기 전 받아쓰기 공책을 채점하고 칭찬 스티커판에 스티커도 하나씩 붙여줍니다. 어제에 이은 전통놀이 한마당, 팔씨름에 이은 불꽃 딱지치기. 남자친구들 한복까지 벗어던지고 땀 뻘뻘 흘리면서 딱지치기 했어요. 발이 아닌 넓은 판으로 제기를 치는 판제기 놀이도 해봅니다. 비석치기 놀이도 해봅니다. 다리 사이에 블럭을 끼고 걷는 오줌 싸개, 머리에 블럭을 올리고 가는 떡장수. 딱지치기가 저렇게 재밌을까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열심히 딱지를 칩니다. 한복 패션쇼. 잔잔한 음악에 맞춰 레드카펫을 걸으며 내가 입고 온 한복을 뽐내봅니다. 처음엔 쑥스러워하던 친구들도 한 명, 두 명 친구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 씩씩하게 레드카펫을 걸어봅니다. 오후에는 아이들과 함께 만든 강정을 간식으로도 먹고 비닐팩에 넣어 송편과 함께 가정으로 보냈어요. 바빴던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대로 퇴근? 교실마다 천정을 뜯고 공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일단 교실에 있는 장난감, 물건들을 파란 비닐에 다 담았어요. 제 책상 위에 있던 물건들을 일단 다 사물함으로 넣어봅니다. 마치 새학기 준비를 한 번 더 하는 것 같습니다. 책상과 의자, 교구장을 교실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저희 반 교실 공사 준비가 끝났습니다. 퇴근합니다. 급하게 진행된 공사와 행사 준비로 아주 바빴던 한 주였어요.
다리 예쁘네요.
보육교사의 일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아, 네, 선생님들 명절 잘 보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
안녕!